이 본주님 팔블서. 아, 이 봉, 봉검, 봉검 아니에요? 봉검 아니에요, 봉검? 봉검 아니에요? 아, 시장에 산 거야? 아, 시장에 샀다고. 자, 현역 무당. 이번에 연, 뭐, 점지해 주실 겁니까? 현역 무당님. 예? 점지해 주시나요? 아니면은 제 뜻대로 갑니까? 재물 없이 가는 거죠, 본주님? 본주님. 재물 없이 가는 거죠. 캔말, 예, 예. 저희 무당, 저희 방송국에 무당 하는 동생이 있는데, 저 친구가 현역 무당인데, 여러 번 맞췄어요. 저 친구 얘기 들어가지고 많이 뛰었거든요. 글말, 캔말. 오케이. 현역 무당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말 가서. 캔말에서 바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캔말 모닥불. 아, 모닥불, 뭐, 모닥불 있지. 불 있죠, 불. 예. 세 시 방향에 불이 있죠. 열, 여섯 시에는 물이 있고, 아홉 시는 바람이 많이 불죠. 예, 수풍지어 다 있습니다. 마을마다 리니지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김 사장이. 수풍지어가 다 있어요. 동서남북으로. 불이 있죠, 세 시에. 그쵸, 그쵸. 불 있는 곳으로 캠프파이어 휘발유 한 통 사고 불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아, 다 있죠. 여기 추억의 장소입니다. 옛날에 게임한 사람들은 다 아실 거예요. 요런 데에서 숨어가지고 기집애들하고 이빨 까고 놀면서 이렇게 문지방에서 막 때리고 아프니? 안 아파? 어, 오빠 할. 어, 어. 다 이런 게 있어요, 추억이. 그쵸? 장사도 하고 데이트도 하고 그런 장소가 있죠. 자, 본주님. 그러면은 재물 없이, 오늘 딱 다들 재물이 없는데 오늘 너무 많이 뛴 것 같은데 오늘 한 다섯 개만 띄우겠습니다. 너무 많이 띄우면은 곤란해져요. 왜냐하면 나중에 되면 전투할 시간이 없어져. 계속 발라야 돼, 사람 거. 어? 계속 사람들 거 만만시 발라주세요, 만만시 발라주세요. 계속 발라기만 해야 돼요. 그러면 좀 재미가 없어. 가끔가다 발라야지. 맨날 주구장창 바르면 무슨 재미야. 나도 전투도 해야 되고 할 것도 많은 사람인데 풍선도 받아야 되고 먹고 살려면은. 러쉬 방송하면 별풍선이 안 터져요, 또 잘. 에? 별풍선을 못 받아. 하루에 별풍선 이천 개는 받아야 막 먹고 살 거 아니에요. 지훈이도 이제 십오 일 되면 오는데, 지훈이 이제 다음 달에 와요. 계약이 끝났어요. 사인만 하면 끝난 거야. 지훈이 이제 컴퓨터 들어올 거고, 지훈이 몸하고 컴퓨터 옷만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여기 책상이랑 가구랑 다 있으니까. 음.
브리실 형님 감사합니다. 음. 지훈이랑 이제 사귀.
내일이라도 오라 해.
어?
내일이라도 오라 해.
아니야, 됐어.
왜?
좀, 좀 치워야지.
뭐 다쳤어.
어, 알았어.
내일 근데 왜 긴팔을 입고 땀을 뻥벅을 하고 있어?
아, 콧물 나와가지고. 이제 콧물, 콧물 먼저 빠졌어. 네, 이제는 솔직히 우리 경리가 어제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막 아이 됐고!
이 경리가 제 여자친구예요.
아이 됐고 <laughs> 마음대로 여자친구야?
사랑한다.
아 됐어!
어, 제, 제, 제 여자친구예요.
돈도 없고 그, 그지 새끼에다가 내가 왜 꼬랑내나. 그리고 여기 너무 꼬랑내나. 옷 좀 벗고 이거 시원하게.
남자야, 가이 새끼야! 알았으니까! 손 올라가길래.
그게 아니라 너무 여기 치...
어? 날면서 그냥 나 풀라인 킥을. 알아서 가이.
그리고 그, 그, 그 누구야 온다는 사람도 좀 깨, 깨끗이 씻고 오라 그래.
걱정하지 마. 걔 깨끗해.
안 씻는다며. 그지?
아이고, 방송에 그런 얘기 하지 마, 진짜.
아 사람들이 사람들이 전화해서 다
걔 팬, 팬들 보고 있다니까. 팬들 보고 있다니까.
팬들이 전화하나 봐. 엄청 더럽고 돈도 없대.
아니야, 냄새 안 나. 알았어. 걔 거지 아니야, 걔. 걔 컨셉이야. 그 나가, 지금 좀 빠르게.
여기서 먹여 살려 내가 또 그 걔까지 먹여 살려야 되는 거면 나 진짜 죽는다.
알았어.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지훈이 팬들 죄송합니다. 아, 이런 참. 제가 또 이렇게 본의 아니게. 지훈이 팬, 팬분들 죄송합니다. 네, 지금 뭐 보름 뒤에 또 지훈이랑 같이 살 건데, 또 우리 제 여자친구가 오해했나 봅니다. 미안합니다. 아, 진짜 거진 줄 알아요. 미안합니다. 자, 일단은 블서 가시죠. 다 농담이고, 다 방송, 또 방송을 잘 알아. 방송을 잘 알기 때문에. 저희 만만 콜센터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만만 유튜브 많이 구독하게 해주시고요. 휴! 그리고 저희 컴프렌즈, 저희 스폰서 형님, 컴프렌즈에서 저희 방송을 많이 도와주시니까, 그리고 지훈이 오면은 여러가지 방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앞으로 뭐 개철형처럼 리니지 리그도 열 거고요. 야외 방송도 할 것이며 먹방, 그리고 뭐 서울 나들이 방송 이렇게 많이 할 겁니다. 많이 시청해주시고 여러분들한테 비웃음, 큰 웃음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훈이 섭외했고, 그리고 한 명 더 지훈이급으로 리니지 비제이 한 명 더 섭외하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 세 명 정도 이렇게 스튜디오 찾아가서 할 겁니다. 자, 그리고 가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오늘 또 많이 띄웠습니다. 구구부, 육음망, 칠신성, 팔신성. 그리고 지금 팔신성 대기 중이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서 팔불서 재물 없이 팔신성 띄우고 가겠습니다. 바로. 오늘만큼은 자신감이 있습니다. 재물 없이 아이템 창에는 블서 하나만 남겨놓겠습니다.
무기는 없애버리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표반장님 고맙습니다. 구십구 개 우리 안산에서 경찰 생활하고 오시는 우리 표반장 감사합니다. 불서에다가 눈을 떼지 말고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따락따! 아, 김대표! 김대표 이게 뭐야! 무당도, 무당도 틀릴 때가 있죠. 아, 이 사람. 야, 이 사람 진짜 뭐하는 사람인가요? 야, 블서 날린 거 보고 각반 쓱 가져오는 거 보세요. 야, 이 사람 뭐 현역 예수인가요? 와, 이 사람 뭐 쓱 보고 있다가 쓱 내미는 거 보세요. 야, 이 사람, 야, 이때다 하고. 자, 가겠습니다. 멘트 필요 없고요. 이거는 뭐 오늘같이 지난 날은 솔직히 앞에 블서 본주님한테 정말 죄송스럽고 실망스럽겠지만은 본의 아닌 게 불서가 지금 재물이 돼버렸거든요. 여기서는 뭐 솔직히 하나는 육, 하나는 칠 정도 예상해보지 않을까. 예? 가보죠. 오케이? 느낌 좋습니다. 파이어! 쓰리, 투, 원, 우딱! 잡다! 죄송합니다.
본주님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